안녕하세요. 저는 허그인에서 어, 오프라인 플랫폼을 담당하고 있고 대외적으로는 교육까지 담당하고 있는 매니저 김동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보통 허그인이라고 하시면은 그냥 약간 나눔을 소재로 한 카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네. 세상에 나누는 사람들을 오히려 응원해서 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들을 통해서 세상을 좀 바꾸고 더 나아가서 사회적인 문제까지 좀 해결할 수 있는, 제가 대외적으로는 교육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진로 수업을 하는 학생들한테 이제 나눔에 대한 인식의 변화, 그 다음에 그것을 실천했을 때, 그리고 피드백 받았을 때, 이거 보면 지금 피드백 받은 거예요. 서울 여중에서 이제 진로 수업 가가지고 피드백 받은 건데, 이런 피드백들이 이제 아 정말 어, 여기 이 일을 하고 있는 걸 정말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게 제일 보람있죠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나눔을 일상에서 즐겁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저의 꿈이자 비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고 밥 먹듯이, 아니면 카페 와가지고 자연스럽게 뭐 차 한잔 먹으면서 얘기하듯이 정말 나눔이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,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서 결론적으로 세상이 행복해지는 그런 기적 같은 거를 현실로 만들려고 하는 게 저희의 비전이자 꿈이자 저희 목표인 것 같아요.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나눔을. 내가 돈이 없어서 혹은 뭐 내가 시간이 없어서 아 나눔을 못하지. 근데 저 역시도 이 일을 하기 전까지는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나도 모르는 순간에 나눔을 하고 있더라고요.